Hi hi, 에이미입니다. 이번에 이 에스쁘아 비벨벳이 리뉴얼 되었는데요. 제가 작년에 이어서 에스쁘아의 서포터즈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포터즈로서 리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여러분 지금 밖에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 소음이 들릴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자, 어쨌든 이제 서포터즈라고 해가지고 뭐 좋은 것만 말씀드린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 언제나 그랬듯이 저는 항상 솔직 리뷰, 진짜 찐 리뷰니까 이번에도 믿고 보셔도 됩니다. 사실은 제가 건성이라서 촉촉 쿠션을 조금 더 좋아하기는 하지만 작년 여름에 유일하게 잘 썼던 쿠션이 이 비벨벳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 쓴 비벨벳 제품을 살펴보니까 테스팅까지 포함해가지고 진짜 이만큼이나 쌓였더라고요. 이전에 비벨벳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저로서 이번 리뉴얼 버전도 아주 꼼꼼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여기 지금 못 보던 배경이죠. 왜냐면 제가 드디어 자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 롬앤에 취직을 하게 되었잖아요. 두 가지의 스포를 드리자면 개코의 오픈 스튜디오 채널 아시죠? 거기에서 제가 <laughs> 게스트로 나가서 한번 촬영을 했거든요. 진짜 큰 채널에 나가게 되는 거라서 너무 떨렸는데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무사히 촬영을 했고 아마 곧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스포는 랜선 집들이 영상이 오월에 올라갈 거라는 거. 사실 지금 저희 집은 뭐 감성이랄 게 그냥 사람 사는 집 그 자체거든요. 그래서 초현실적인 자취방 랜선 집들이 영상이 될 거고 거기에서 뭐 얼마가 들었는지 그리고 꿀템들도 많이 소개시켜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하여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이번에 리뉴얼된 쿠션은요, 에스쁘아의 프로 테일러 비벨벳 커버 쿠션 뉴클래스인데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서 그런지 슬슬 뭔가 매트 쿠션이 하나둘씩 다시 올라오고 있는 것 같네요. 구성이랑 패키지 보여드릴게요. 기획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본품 하나, 리필, 그리고 레터링 숄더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이 숄더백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이런 사은품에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 거는 좀 실용적이어 보이는? 제품 외관은 기존 비벨벳과 동일하고 제품을 열었을 때 기존 비벨벳은 퍼프띠 부분이 검정색인데 이번 리뉴얼 버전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입니다. 색상 비교 한번 드릴 건데요. 이십일 호 기준 기존의 비벨벳, 그리고 리뉴얼된 비벨벳, 그리고 보너스로 비내추럴 이십일 호, 그리고 비글로우 이십 호입니다. 색은 전체적으로 상아빛을 띠고 있는 컬러고요. 기존 비벨벳과 동일한 컬러입니다. 그리고 에스쁘아는 뭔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십일 호 대비 조금 더 밝게 나오는 거 아시죠? 음, 참고. 제가 이 제품 한 달간 꾸준히 테스트 해봤거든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뭔가 좀 더 좋아졌다. 제가 이 제품 처음 테스팅 해보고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해둔 게 있거든요. 어, 삼월 이십육일에 제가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보슬보슬, 얇다, 사르르, 블렌딩 잘됨, 뭐 이렇게 써놨는데 근데 사실상 진짜 이게 다예요. 자, 그러면 저는 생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이랑 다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Go go!
대왕 뾰루지부터 이마에 약간 좁쌀처럼 자꾸 뭐가 나더라고요. 제가 이사 오고 나서 이게 물도 바뀌고 환경도 바뀌니까 이 피부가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새끼가. 자, 일단 <laughs> 진정하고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양 조절을 이렇게 해서 이 올라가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 진짜 얇게 발리거든요. 그러니까 피부 위에 이렇게 착 붙어가지고 약간 이 입자가 약간 이렇게 보슬보슬 거리면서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투박하지 않고 조금 더 촘촘해진 그런 느낌? 이전 비벨벳은 이게 두께감이 없다고는 말을 못하겠어. 근데 이 리뉴얼 버전은 그거보다는 확실히 얇다. 근데 그래서 그런지 얘가 모공 커버가 진짜 잘 되더라고요. 나 깜짝 놀랐어. 이렇게 슥슥 밀어서 모공 커버를 해줘도 되고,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전 비벨벳은 미는 게 좀 무서웠어요. 왜냐면 밀릴까봐. 그리고 모공 끼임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리뉴얼 버전은 그거보다는 조금 촘촘해져서 그런지 이렇게 슥슥 밀어서 모공 커버를 해도 전혀 무리가 없다. 오히려 잘 채워져요. 솔직히 글로우 쿠션보다 잘 채워주는지는 솔직히 저는 모르겠거든요. 이 모공 끼임이 아예 없다고는 말을 못하겠어. 조금 있는데 이전 비벨벳보다는 그래도 확실히 좀 개선이 됐어. 근데 이번 리뉴얼 버전은 아 이게 솔직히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번 버전보다 좀 건조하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작년에는 완전히 여름에 사용했고 지금은 이제 봄이니까 어쨌든 저번보다 좀 더 건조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이렇게 얼굴이 땡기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악건성인 제 피부가 버티기에는 살짝 좀 무리가 있었다. 그래서 악건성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부분은 제가 계속 써보면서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커버력, 진짜 비벨벳 커버력 말해 뭐해. 근데 이번 버전이 더 좋아졌어. 뾰루지도 이렇게 가려지고 확실히 입자가 뭔가 촘촘해져서 그런지 커버력이 더 좋아졌고, 근데 사실 뭐 저는 커버력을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보는 편은 아니긴 한데 확실히 이런 기미나 이런 잡티들 잘 가려주니까 좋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에스쁘아 이십 호, 이십일 호 요 애들이 붉은기를 진짜 엄청나게 잘 가려주거든요. 그래서 에스쁘아가 홍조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 쿠션이에요. 그 상아빛이 항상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아씨, 까마귀가 왜 이렇게 울어. 그리고 저는 이 에스쁘아가 뭔가 참 특이하다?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다 다른 쿠션인데 항상 같은 퍼프를 쓴단 말이에요. 요 퍼프, 벨벳 퍼프? 뭔가 이렇게 비실비실거리는 요 퍼프를 쓰는데 근데 희한하게 다른 쿠션은 안 그러는데 이 퍼프랑 이 비벨벳이 만나면 이 내용물 전달력이 엄청나. 개인적으로 이제 비글로우나 비내추럴은 이 퍼프가 그 내용물을 한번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요 비벨벳이랑만 만나면 확 뱉어내. 필수적으로 좀 양을 조절해줘야 된다고 느꼈어요. 이런 모공 같은 거 커버할 때도 많은 양을 그냥 턱 하고 얹어버리면 모공 끼임이 많이 생기거든요. 많이 살살 밀어서 모공을 조금 커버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양 조절이 필수다. 근데 이거는 리뉴얼 전 버전이나 지금 리뉴얼 버전이랑 똑같아. 솔직히 제가 이거 비벨벳 말고 비내추럴 광고를 했었잖아요. 그 비내추럴은 막 턱턱 밀고 막 발라도 내 피부에 진짜 아주 착 달라붙어가지고 <laughs> 그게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비벨벳은 아니야. 이 사용하는 스킬이 좀 있어야 돼. 그래서 음, 막 바르기에 좋은 쿠션은 아니다. 잡티 부분 너무 가리고 싶어가지고 컨실러 브러쉬로 여기 탁탁탁 쳐가지고 부분 커버 한 번만 해줄게요. 저는 이 방법을 되게 유용하게 하는데 컨실러랑 내 피부색이랑 맞추기가 은근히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내 피부에 완전 착붙인 컨실러를 찾지 못해가지고 저는 컨실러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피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좀 낫구만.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한마디로 말하면 약간 고퀄 매트 쿠션이 나왔다. 얇고 촘촘하고 이 포슬포슬하게 올라가는 이 발림감이 약간 사기거든요. 근데 악건성이 바르기에는 건조하고 땡긴다. 네 시간만 지나도 저는 땡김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성분들한테는 좀 잘 맞지 않을까 생각하는 그런 쿠션이고, 모공 커버를 굉장히 잘 해주나 양 조절을 실패하면 오히려 모공이 도드라진다. 그래서 무조건 양 조절에 목숨을 거셔서 정말 얇게 한 겹 밀듯이 커버하면은 모공은 진짜 쏙쏙 채워지거든요. 하지만 양 조절 진짜 필수. 막, 막 발라도 예쁜 쿠션은 절대 아니고 어느 정도 사용하는데 스킬이 필요하다. 이 정도로 이렇게 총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리브영 할인 정보 드립니다. 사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가 선런칭 프로모션 기간이고요. 정상가 삼만 팔천 원에서 삼만 사백 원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기획 세트 구매 시 피치스킨 피팅 베이스 all new 십 밀리리터 일 대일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또 이제 지속력 테스트도 같이 봐야 되잖아요. 여러분하고 같이 바른 이 상태 그대로 성수 나들이를 갈 예정인데요. <laughs> 잘 놀고 있다가 여덟 시간 뒤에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죄송해요. 제가 왜 이 꼴이냐면 지속력 테스트 해야 되는 걸 까먹고 립앤아이 리무버를 해버렸지 뭐야. 근데 오히려 좋아. 정말 많이 무너지지 않았고 생각보다 모공 끼임도 많이 없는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역시 매트 쿠션답게 지속력이 굉장히 좋다. 정말 피부에 착 붙어가지고 뭔가 밀리는 것도 없고. 근데 이게 느껴지시죠? 건조하긴 진짜 건조해. 어쨌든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이런 꼴로 마무리를 하게 되어서. 여러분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좋은 쿠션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끝내다니. 안녕.